쟤 어디 도망가?
야, 너 빠지겠다. 빠지겠어.
안 난 것도 있네, 다리?
응?
다리 안 난 것도.
어, 다리 안 난 것도 있어. 다리 난 것도 있고 안 난 것도 있고.
와. 이씨, 여기 다 도망갔어. <laughs> 여기로 다 도망갔어.
어, 그 바로 앞에 있다. 어, 한 마리 있다. 거 바로 앞에. 잡을 것 같다, 형아가. 어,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
어디?
이거 잡고 해, 이거 잡고. 나무를 잡고.
이 나무?
어,
안 돼.
안 되겠지.
잡아. 뭐야, 갇혔어?
어, 갇혔어.
<laughs> 아니잖아. 움직이고.
응.